안녕, 은혜TV의 은혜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슬라임 느낌이 너무 좋아서 가져왔어요. 이 슬라임은 제가 만든 건데 느낌이 되게 좋아요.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 슬라임 만드는 법은 재료는 4가지예요. 소다, 아이클레이, 글리세린, 물입니다. 이 4개만 필요해요. 먼저 아이클레이에 소다를 조금 넣어서 그 아이클레이 덩어리가 생기게 해준 후에 그걸 글리세린이랑 또 물을 섞어가지고 넣어주세요. 그 아이클레이에 넣어준 후 조금만 녹여서 조금 그 덩어리가 있는 상태에서 조금 딱딱해질 거 아니에요. 그 아이클레이가. 아이클레이 수준으로 조금만 녹여주시고 그 후에 또 몇 방울만 더 넣어가지고 또 넣어준 다음에 반죽을 하신 후에 물로 이 정도 농도로만 조금 녹여주시고 소다 한 꼬집만 넣고 물로 다시 조금만 녹여주시면 끝이에요. 진짜 초간단처럼 간단하죠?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ASMR 올릴 거예요. 이 슬라임 되게 느낌 좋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되게 샤베트처럼 느낌이 되게 좋아요. 되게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얘가 샤베트처럼 생겨서 그런지 바풍이 안 돼요. 바풍 하려고 하면 다 실처럼 끊어져요. 느낌은 되게 좋아요. 진짜 이 느낌이 장난이 아니니까 액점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합니다. 느낌이 딱 소리까지 짱이에요. 짱. 그러면 은혜TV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